5, 4, 3, 2, 1, 9.
생존 빠지는 건 없고. 가요.
해골 들어서 해골.
피해의식, 혁보님. 주면 할 거면서님. 피해의식, 세게님. 대인관계 벌리세요.
속사. 파티원 없는 쪽으로 가세요. 없는 쪽으로. 없는 쪽으로 가세요.
피해의식, 세게님.
네. 1파 이동하시고.
1파 이동. 망고님 들어.
망고님, 망고님.
네. 샌드님 가요. 샌드님 가요. 네.
첫 차단 제가 볼게요. 아이고, 너무 떨어졌는데. 다음 차단 봐주세요.
소르카딜. 제압포격. 바닥 보세요. 이동. 이동.
좀 붙여서 딜.
이동. 이동.
다음 차단부터 제가 볼게요.
시험포격 이동.
네, 제가 썼어요.
이동.
그 다음 차단 도정님 보세요.
이동. 이동.
차단.
이동.
그 다음 제가 볼게요.
시험포격. 이동.
다음 차단 도정님이.
이동. 이동. 시험포격.
이번 차단 제가 볼게요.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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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회드님은 폭탄 클릭할 준비하세요.
이동.
네, 클릭하세요.
이동.
배에 있는 사람들 내려갈 때 폭탄 조심, 폭탄 조심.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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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폭탄부터 피해요. 생존부터, 생존이 우선. 다음 해골 찍어주셨고, 해골 딜. 속사, 파티원 없는 쪽으로. 근딜 조심해요.
피해식 괴짜님. 해골 그냥 50%까지 뺄게요.
관통사격.
관통 오세요. 관통 보세요. 관통
뒷걸음질 안쪽으로 들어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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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걸음질만 치세요. 움직이지 마시고 뒷걸음질만.
됐어요.
속사 빠지시고. 파티 없는 쪽으로.
해골 딜 좀만 더. 피해의식 주면 할 거면서님. 거리 벌리고. 관통, 관통, 관통.
상투, 상투, 상투.
관통.
네. 바로 걸리면 쓰세요. 법사님, 양꼬님, 사제님.
바로 해골. 해골 타겟 바꿔요. 피해의식. 검은 뼈조각님.
무쌍 곧 올라갑니다. 이번에 탱커도 올라오는 거예요.
1파 다 올라가요, 이번에.
들어오세요. 육아. 예. 올라오세요. 1파.
1파 올라가세요. 1파 올라가세요.
탱님 얼굴 잡는 거 보면 딜. 배 쪽에. 딜. 그리고 시선 집중 대상자는 그냥 생존기 키고 버텨요.
이동, 이동, 이동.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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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속사 빠지고, 이동, 이동, 이동,
뒤로 빼지 마시고 그냥 붙어서 딜하세요. 수도님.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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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헤드님은 클릭할 준비하시고.
이동, 이동. 관통사격. 다음 구스님 무적 있으면 무적 한번 써볼래요? 오케이.
폭탄 피하시고요. 올라올 때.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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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바닥 보세요. 바닥 보세요. 검은 뼈조각님 빠지고.
해골 찍고.
속사 보세요. 속사.
네. 해골 딜하시고요.
이거 40%까지 뺄게요. 그대로. 경계 하나 드릴게요. 뭐라 해서 개인감이 걸리시고.
관통사격. 상투, 상투. 얼방에 좋고요. 쿨이 안 오셨나?
속사, 속사 빠져요.
근딜 조심, 근딜 조심, 근딜 조심.
피해의식 화력집중님. 타겟 전환할게요. 타겟 전환. 해골로 타겟 전환.
관통사격, 상투, 얼방, 얼방, 상투. 네.
클럽토프님.
속사, 파티원 없는 쪽으로.
이거 30%까지 뺄게요, 그대로.
있어요. 있으면 쓰세요, 바로. 네. 속사 피하시고, 근딜 조심, 근딜 조심, 근딜 조심.
타겟 바꿀게요. 타겟 바꿔요. 해골로. 관통사격.
없으면 안에 들어오세요, 안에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관통사격, 관통사격. 들어와줘요.
네, 좋아요. 계속 법사님만 걸리네.
PA10, 클럽토프님 빠지고.
근딜 조심, 근딜 조심. 무쌍 올라갑니다. 아니, 넘어갔나?
한 번 더 올라가.
넘어간 것 같은데?
넘어갈 것 같은데.
씹힌 것 같아요, 지금.
네. 해골, 타겟 전환. PA10 보시고. 앵초님 빠지고.
무적 쓰세요, 무적, 무적.
없어요. 없으실 거예요. 들어와요, 들어와요, 들어와요. 넘어갔어요. 공대 힐. 해골만 딜. 넘어갈 것 같아요. 포탑 보세요. 지금부터 포탑 보세요.
포탑딜.
블러드, 블러드, 블러드.
포탑딜 하세요, 포탑. 탱 쪽에 있어요, 탱 쪽에.
포탑 보세요.
해골딜, 해골딜. 빠르게.
해골 위주로 딜.
원딜분들 해골 치세요. 관통사격 들어오시고.
1번 생존기, 1번 생존기, 1번 생존기.
속사 대상자 잘 빠지세요. 근딜 조심, 근딜 조심, 근딜 조심. 포탑딜.
포탑 보시고.
어딨냐?
포탑 저 끝에.
뒤쪽에 있네, 뒤쪽에. 뼈조각. 안에 들어오세요, 안에. 네.
해골 위주로 딜.
됐고요. 생존기 하나 더 올려야 될 것 같은데.
2번 생존기 갈게요. 2번 생존기 갈게요. 2번 생존기.
속사 조심하세요.
피해식.
네, 빠질게요.
예.
해골부터, 아니, 더 피 많은 게 있는데.
피 없는 게 있어요.
피 많은 게. 탱커 힐 잘 챙겨주시고. 안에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3번 생존기 올리고, 3번 생존기 올리고, 포탑 딜, 포탑 딜.
괴짜천사님 힐, 뒤 전부.
해골, 해골, 해골. F야, 10퍼.
4번 생기 올려요. 4번 생기 올려요. 4번 생기 올려요.
개인 생존기 다 올려요. 일단 이 포탑까지 잡아요, 이 포탑까지.
포탑 하나 더 잡아야 돼요.
그리고 네임드 딜해요, 네임드 딜. 밀어요. 개인 생존기 다 쓰시고. 이번에 관통사격 대상자는 그냥 혼자 죽어요. 멀리 빠져가지고.
오, 죽었다.
포탑 말고 네임드 밀어요, 네임드.
네임드만 딜, 네임드만 딜.
개인 생존기 다 쓰시고 생존기 남은 거 다 올려요.
불 잘 피하시고. 1.5, 1.7%.
잡았다.
아우.
유후.
좋은 용병이다.